트럼펫 가능합니다. 혹시 일렉 기타도 되나요? 일렉 기타요? 네. 어. 일렉 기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한번 시험으로 한번 조율 한번 해볼까요? <웃음> 네. <웃음> 이상 <목소리> 보내보겠습니다. 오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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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좋다. 오케이 일단 야, 네 명으로 r e w i n 하면 어떤 음악이 나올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목소리> <목소리> 안되안다 <되시지. 목소리>